자, 일단은 흑야의 회고록 어, 이벤트 맵을 이제 깨는데, 어, 그 전 이벤트에 비해서는 이게 순서가 바뀐 거라서 이게 먼저 나온 이벤트라 어렵지는 않아요. 어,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어, 그냥 뭐 두들겨 패면 됩니다. <laughs> 어, 딜찍으로 그냥 데미지로 찍어 누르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은 실내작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실내작 하는 거 제가 하는 방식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퍼레이터 배치는 이렇게 가져갑니다. 이렇게 가져가고, 어, 일단은 처음에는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일단 쓰는 거는 저는 팬텀은 다 키워놨어요. 음, 다 키워놔가지고, 자, 일단은 메이어랑 그리고 마젤란 두 개를 쓸 겁니다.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제 마젤란은 삼 스킬을 쓰게 될 거고, 저는 이거 전부 다 지금 스킬작 세 개 다 돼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두 개를 위주로 소환기 위주로 가고 나머지는 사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 인클로 자, 한 방에 몇 마리야 이거, 음, 열 마리씩 스킬작을 하는 방식으로 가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일, 이, 삼은 묶어서 한 번에 갈게요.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패면 돼요, 그냥. 자, 그래서 이 인클 시작합니다. 음, 내용 자체는 뭐, 어, 원래 첫 단은 다 쉽잖아요.
今回も いい実験データを持って帰れそう。
자, 시작을 하면은 일단은 메이어부터 이쪽 라인에다 박아놓고, 그리고 여기, 여기를 먼저 막아줍니다.
取り扱い注意。慌 てず冷静に対処しなさい。
배속은 끄고 할게요. 킬까? <laughs> 그리고 마젤란도 이쪽을 보게 합니다.
お仕事スタート。
다음에 자, 여기 이게 나오면은 자, 위쪽을 보게. 두 번째 이제 이게 나오면은 자, 뒤에다가 하나 막아뒀습니다. 사실 이거면 이제 끝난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위쪽에다가 한 칸 뒤에다 하는 게 좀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어, 만약에 이게 불안하면은 얘를 놓지 마시고 여기다가 이걸 먼저 깔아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앞으로 가게. 그러면 여기 이제 세팅 끝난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자, 배속 올려가지고 그냥 넘어갈게요. 첫 스테이지라서 뭐 센 그 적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래놓고 놀면 돼요. 어, 이러면 이제 첫 스테이지는 간단하게 넘어가집니다. 음, 어려운 게 아니지.
어, 이제 심심하다 그러면 이제 저가 삼십 마리 됐을 때 해도 되고, 그냥 심심하면 터트리고.
ボディが壊れたらスペアを作ればいいさ。
<laughs> 여기다 이렇게 막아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죽을 거거든. 못 지나가죠? 본체도 이제 다 구십 레벨, 그 만렙이라.
私の技術が必要でしょ。
자, 심심하니까 시작.
おお、お花ちゃんたち、咲き誇れ。
와우, 한 마리. <laughs> 위험했다. <laughs> 놀다가 망할 뻔했다.
お怪我さえなければそれでいいです。帰りの準備を しましょう。
자, 요렇게 하시면은 첫 번째 거는 무난하게 되고, 두 번째 거는 자, 요건데, 요것도 이제 요건 조금 신경을 써야 돼요. 음, 얘도 똑같이 어, 메이어 이 스킬, 마젤란 삼 스킬로 들어갑니다. 음, 어렵진 않아요.
医薬 品の積み込 みは完了した。
자, 보시면 요게 있기 때문에 요 효과를 이용하면은 여기서 메이어 혼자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それでは出発する。
舞台の幕開けだ。
여기가 문제인데, 자, 여기를 잡을 때는 일단 여기를 막아 놓고, 자, 이 친구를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 놓습니다.
システムオールグリーン。
한 칸 뒤에다가 해놓고, 자, 그리고 나오는 드론을 이렇게 깔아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웬만하면 버텨지는데, 이제 문제는 저 일개미, 어, 저 지나가용 <laughs> 저게 문제인데, 자, 화력이 부족하면 가끔 재수가 못 붙으면 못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드론을 이렇게 어, 깔아 놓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는 딱히 이제 걸리는 게 없긴 한데, 그래도 불안하시면 레벨이 안 된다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막아놔요. 그러면 일단 초기 세팅은 끝났어요. 이제 문제가 어, 드론이 이제 보면은 마, 마법 저항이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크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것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되고, 얘도 전방 배치 그래서 딜을 그냥 이렇게 쑤셔 넣으면은 알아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공순이 이인클 할 때 이제 핵심은 다른 게 아니라 이 스킬 순환을 잘 계산만 할 수 있으면 돼요. 그렇게 그러면 되기 때문에 이제 까이는 거 보고 잘 생각만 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마젤란 스킬이 살아있을 때, 그리고 드론이 적어도 두 기 이상, 세 기 중에서 두 기 이상 배치가 돼 있을 때 자폭은 그때 써야 돼요. 메이어 스킬을. 그래서 비는 게 생기면은 패싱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것만 좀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력으로 밀어붙이면은 위에 그냥 녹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배속 올리고 진행을 하죠.
자, 이렇게 지나가면은 무난하게 이것도 됩니다. 이제 두 마리가 나왔을 때 이때부터가 문제인데, 자, 먼저 마젤란 스킬을 써요.
いけー、雪の照り返しで目くらましだよ。
어, 그럼 이어서 지나가는 것까지 해가지고 커트하고, 그리고 드론을 다시 깝니다. 자, 두 번째 드론 깔고, 그리고 자, 이제 저 두 번째 저거는 저 일개미가 붙어 나올 때는 이렇게 놓고서 여기서 이제 자폭을 누릅니다.
ボ ディが壊れたらスペアを作ればいいさ。
팡 터뜨리고, 자, 이거 깔아 놓고, 자, 이제 밑에 라인은 거의 이제 상관이 없으니까 위에다가 다시 포탈 깔아 놓고, 자, 두 마리 이제 또 나오죠.
お お、ターゲットが位置についたね。
자, 여기 스킬 써놓고 여기다가
よし、ドローン起動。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은 이제 알아서 죽을 거죠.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두 마리로 충분히 가능해요.
みんながささやいてた通り、想 定内 の勝利だね。
어. 일단 저장 안 합니다. 일단 이거보다 더 최적으로 짜놓은 게 있기 때문에 어, 팬텀을 켰으니까 써야지. <laughs> 마무리를 좀 팬텀으로 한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어, 다시 만들기 귀찮아요. 그래서 세 번째 거까지는 그냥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아마 찔러용이 나왔던가? 음. 아, 맞네. 찔러용 맵.
チームの 状況にはい つでも目を光 らせてますので安心してください。
자, 이제는 약간 컨트롤을 조금 해야 됩니다. 하는데 일단 뒤쪽에다 깔아놔요.
精密機器は貴 重なんだか ら。
전방 배치가 아니라 후방 배치로 깔아놓고, 그리고 빨리 막아, 막아주고 밑에도 막아야 됩니다. 밑에도 또 개가 뛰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막아놓고, 그리고 마젤란 빨리 깔아서 첫 번째 개를 빨리 잡아줍니다.
システムオールグリーン。
그 다음에 드론을 위쪽에다가 하나 해놓고, 자, 두 번째 개를, 아니, 두 번째 개래, 두 번째 드론을 자, 여기다가 이렇게 전방 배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폭을 함부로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위쪽 라인에 이제 애들이 주로 몰려 나오고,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를 더 설치를 해줍니다. 얘는 밑을 보게, 얘는 앞을, 얘는 앞을 보게.
그리고 이제 지금 인구가 배치가 하나가 남았거든요. 어, 이거는 사용하는 방법이, 자, 이따가 저희 찔러용이 이제 튀어나와 가지고 찌르는데 이 <laughs> 요거 디버프 때문에 안 아파요.
どうせ弱いんだ。お前らみんなまとめてかかってこ いよ。
그냥 버티면 됩니다. 그래서 체력 빠지는 거 보고 분배만 해가지고, 자, 마젤란 스킬 남겨놓은 상태에서 저거 각만 보시면 됩니다. 예, 찔려도 수달이 별로 안 아프죠. 자, 두 번째 나오면 이제 마지막이에요. 세 번까지 버틸 수 있어요. 빵 하면 버텨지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수달을 깔아 놓고 기다립니다. 저기 왔을 때 한번 커트 한번 해주고 위에다 깔아놓고 마젤란 스킬 써서, 자, 지나가는 거 일단 저지를 해놓습니다.
だよ。私のミー ゴたちはただのロボットじゃないよ。けー、雪 の照り返しで目くらましだよ。
그리고 수달 다시 막아놓고 이러면 됐어요. 자, 그리고 다시 드론 배치 시작. 그리고 여기서 뛰는 거 한번 막아놓고 전방 배치. 자, 이제 동시에 뛰는데 여기에 해놓고 세 마리가 겹쳐지거든요. 겹쳐질 때 터트려 놓고
うわっ、ミボ
이 차 스턴 다시 맞고 스킬 쓰고 이 배치 끝.
おお、お花ちゃんたち、咲き誇れ。
네, 간단하죠? <laughs> 아이고 쉽다.
周囲に敵 反応なし。
어, 조금 안정적으로 하는 방법. 음, 저는 약간 도박수를 좀 써가지고 좀 빨리 깼는데, 자, 그리고 요게 네 번째 거는 일단 끊겠습니다. 영상 십 분 단위로 끊어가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끊고 사 번, 오 번 하도록 하죠.